밥 먹자. 너 엄마 어디 갔노?
아까 전에 그 안방 들어갔는데, 예.
이 아줌마가 밥상만 땡그라니 차려놓고 뭐하노 지금? 밥 안 먹나 뭐하노? 퍼뜩 나온나? 니 와 그러노? 어디 아프나?
화장 지하십니다.
고개 돌리라. 밥 먹자.
저, 벌써 동미 아버지요. 아니, 나 화장 지운다고 그 들어가서 봤디만 화장대에 또 편지 써놨대예.
와, 우리 아버지 보기와는 다르게 로맨티스트네, 예. 와, 어디 한번 보입시다, 어머니.
됐다, 뭐 네가 말로 하노 네가.
아니, 뭐 어떻습니까? 한번 보입시다.
아이씨.
야. 여보, 요즘 경기도 안 좋은데 쥐꼬리만한 월급 갖고 알뜰살뜰 살림하느라고 고생이 많다. 내 맘 알제? 사랑한대. 아, 지기네.
아이, 당신은 뭐 사랑한단 말하는 게 그리 쑥스럽십니까? 그냥 말로 하면 되지. 와 귀찮게로 편지로 씁니까?
얼굴 보면 안 나온다. 고개 돌리라. 밥 먹자.
벌써 동미 아버지요. 오랜만에 우리 반주 한번 할랍니까?
반주?
야.
반주 좋지. 야, 이 갑자기 우리 아버지 생각이 나네. 우리 아버지도 이 밖에서 힘들게 일하시고 들어오시가 이 반주로 소주 한잔 하시면서 환하게 웃으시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하다. 동민이 몇 살이고?
저 올해 18 되십니다.
술 할 줄 아나?
학생이 무슨 술입니까? 저 이때까지 한 잔도 안 마셔봤습니다.
그래. 한두 잔은 괜찮다. 원래 술은 아버지한테 배우는 기다.
아, 아닙니다. 저 좀 더 나이 먹으면 그때 마시겠습니다.
어허이, 이제 니도 주도를 하다 이제.
아, 아닙니다.
한 잔은 괜찮다. 우리 동민이가 따라주는 술 한 잔 마셔볼까?
한 걸리만 걸려봐라. 잉. 고개 돌리라. 밥 먹자.
아, 참, 동미 아버지요. 그 당신 친구 그 용식 씨 있다 아닙니까? 그 얼마 전에 그 사업한다고 돈 끌어 댕기더만 그 왜 되십니까?
모르겠다. 뭐 그 은행에서 대출 받았다 카던가 뭐.
대출? 혹시 보증서 주고 그런 거 아니지?
아니다.
실례합니다. 실례하겠습니다. 저 법원에서 나왔습니다. 붙이라.
예?
붙이.
아니, 이거 뭡니까 이거?
아이, 이 뭡니까?
아이, 무시라. 압류딱지 모릅니까? 그 보니까 그 보증 잘못 썼더만.
아이고, 아이고, 나 못 산다. 아이고, 나 못 산다. 어쩌나 이거.
다음 주까지 납부 안 하면 법원에 출두해야 됩니다. 아시겠죠, 신봉선 씨?